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된 호주와 중국의 초긴장 상태는 총성이 오가지 않았을 뿐 사실상 전쟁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호주 총리의 말 한마디에 자존심이 상한 중국은 무역전쟁을 선포했고 호주가 이에 대응하면서 누구 한 명이 완전히 포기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멈추지 않을 듯 보입니다. 한참 중국과 호주의 긴장 상황이 높아져 가던 작년 구월, 호주는 대뜸 한국산 무기를 잔뜩 구매하겠다며 십 년 동안 질질 끌던 협상을 종결시켰고 이후 최대 이십조 원에 이르는 추가 금액을 투입하는 방위 사업의 사분의 일을 한국에게 뚝 떼어 맡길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삼일 중국의 자존심에 굉장한 스크래치가 생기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호주가 유엔에 보낸 서한에서 현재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남중국해에 대해 법적인 근거가 없다면서 불법이라고 말한 것이죠. 최근 몇 년 사이 중국은 남중국해에 인공섬을 세우고 남중국해에 대한 권리는 몇백 년 전부터 중국에 있었다면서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죠. 그랬는데 영원한 우방이라 생각했던 호주가 유엔에 제출한 선언문에서 호주는 역사적 권리와 해양 권리 및 이익에 대한 중국의 주장을 거부한다는 확실한 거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상설 중재재판소의 이천십육 년 판결을 근거로 중국이 남중국해 바깥쪽 지점들을 선으로 이은 것에는 아무런 법적 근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더불어 중국이 주장하는 국제사회 전반이 파라셀 군도와 스프라틀리 군도에 대한 중국의 지배권을 인식하고 있다는 말 또한 용납하지 않는다고도 했죠. 그간 호주는 분쟁은 당사자 국가들이 국제법에 따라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유지했지만 갑작스럽게 남중국해는 중국 것이 아니다라는 주장을 펼쳐 중국의 속을 긁었습니다. 최근 수십 년간 남중국해는 중국과 동남아시아 국가들 간 대립의 원천이었는데요. 이 사건은 중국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 중국은 새로운 지도를 반포하면서 중국 남쪽으로 천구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남중국해 주변으로 아홉 개의 직선을 연결하고는 이를 남해 구단선이라고 표기합니다. 그런데 이 선을 전부 연결해보면 남중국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포함되는데요. 자의적으로 이렇게 아홉 개의 선을 그어두고는 육십 년이 지나 유엔에서 역사적인 중국의 해양권이라고 주장했죠. 만약 이렇게 중국이 마음먹은 대로 구단선을 중국 영해로 인정한다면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베트남은 얼떨결에 자신들 앞바다를 중국에 내주기 때문에 엄청난 해양자원을 빼앗겨버립니다. 이에 앞바다를 중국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전함, 잠수함, 미사일, 전투기 등 무장을 강화하기 시작한 겁니다. 중국 역시 이에 대응하기 위해 세계에서 손꼽히는 해군력을 무력 과시하면서 긴장 수위가 팽팽해졌는데요. 그런데 중국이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팽팽한 자존심 싸움을 벌이는 동안 조용하게 방위력을 차근차근 강화시킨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호주인데요.
호주는 중국의 남해 구단선을 인정할 수 없다며 법적 근거가 없다는 이유를 들어 반대했다는 사실은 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원래 국가 간 영토 문제는 국제법에 맡기는 것이 옳다며 사실상 손을 놓았던 호주가 이렇게 반대 의견을 표하게 된 것은 중국과 호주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무역전쟁의 여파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연말 코로나가 창궐했을 당시 호주는 그다지 큰 신경을 쓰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거듭할수록 전 세계적으로 급격히 확산하기 시작하자 전 세계 모든 국가가 국가의 문을 닫았죠. 호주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면서 호주는 전 세계를 상대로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한국에서 신천지라는 종교단체로부터 시작된 코로나가 대구를 시작으로 전국으로 급격히 확산되던 사월, 스캇 모리슨 호주 총리는 이 코로나는 중국의 우한으로부터 시작됐다며 이에 대한 독립적인 조사를 요청합니다. 이 전염병의 발원지를 국제적인 차원에서 조사하자고 주장했죠. 호주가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을 겁니다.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 모든 산업이 걷잡을 수 없는 피해를 입은 마당에 중국이 이에 책임을 지고 조사받으라는 의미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이 중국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미국과 버금가는 경제력으로 지투까지 성장해 세계 일 위를 바라보는 마당에 자국에서 전 세계를 마비시킨 전염병이 발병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공표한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었죠. 국가 이미지의 문제였으니까요. 이에 중국은 상당히 강한 분노를 표출했었죠. 결국 오월 십팔일 더블유에이치오는 백구십사 개 회원국의 만장일치로 국제조사를 받을 것을 중국에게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딱 하루가 지나 중국은 호주에게 관세 보복을 시작합니다. 호주가 중국에게 수출하는 보리는 평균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수출한다며 반덤핑을 걸고 넘어졌고 결국 육 점 구 퍼센트이던 호주산 보리는 오 년 동안 칠십삼 점 육 퍼센트의 관세 페널티를 받게 됐습니다. 호주가 중국에게 수출하는 보리가 연간 일조 육천억 원이니 반덤핑 관세는 어마어마한 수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호주산 쇠고기 수입 금지, 면화, 랍스터, 목재 등의 보복관세 부과뿐만 아니라 호주 관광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국인들에게 호주로의 유학 및 관광을 자제할 것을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전방위적으로 호주의 보복을 시작한 것이죠. 중국이 가장 큰 무기를 내세워 호주를 압박하기 시작한 겁니다. 호주 역시 철광석 및 석탄 등의 무기를 들고 나왔고 덕분에 이천이십 년 연말 중국에는 전력 부족 사태가 발생했고 철광석 가격이 폭등하는 등 피해가 적지 않았고 둘의 사이는 돌아올 수 없는 루비콘강을 건너버렸습니다. 한참 중국과 호주가 치열하게 다투던 구월 삼일 호주로부터 아주 놀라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한국산 자주포 케이 나인의 도입을 두고 십 년간 질질 끌던 호주가 갑자기 일조 원을 들여 케이 나인 자주포 삼십 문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한 것이죠. 구월 삼일 호주 국방부는 긴급 브리핑을 통해 케이 나인 자주포를 호주 육군 현대화 프로젝트 랜드 팔일일육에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최초 이천십 년부터 호주와 자주포 도입에 관한 논의가 시작됐으나 호주가 예산 사정을 들어 이천십이 년 사업을 중단하기도 했었습니다.
한국 측에서도 아쉬웠던 것은 기술 이전 형태가 아닌 순수하게 장비를 납품하는 첫 수출로 호주를 선택했었지만 호주가 틀어버리는 바람에 유야무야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물론 호주와 협상을 통해 협상 노하우가 축적되어 수많은 수출을 이뤄냈지만 호주를 뚫지 못하는 것이 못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나 십 년이 지나 호주가 갑자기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독점으로 공급하라고 허가해 주었으니 상당히 당황스러우면서도 기쁜 일이었는데요. 호주의 입장에서 중국의 해군력을 동원해 호주로 강제로 상륙하는 상황을 가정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무기로 케이 나인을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중국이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 해안을 방어해주는 무기가 없다면 중국에게 여지를 남겨주는 상황입니다. 더구나 현재 중국과 호주의 관계를 생각했을 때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베트남 등에게 해군력을 과시하는 중국이 호주에게도 그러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어쨌든 케이 나인 자주포는 현재 국내를 포함 전 세계에서 천칠백여 대가 운영 중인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수출 무기로 이천일 년 터키를 시작으로 폴란드, 인도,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에 수출됐습니다. 전세계 자주포 시장에서 독일의 펜저하우비츠를 제치고 가장 높은 점유율을 기록 중인 무기이기도 한데요. 이번 사업에서 호주는 무려 일조 원을 편성했는데 이제까지 케이 나인 자주포의 육 개국 수출 총액은 일조 팔천억 원입니다. 호주의 단일 사업에서 역대 수출 총액의 절반 이상을 얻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 후반과 이천삼십 년 중반에 각각 자주포 업그레이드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이번 수주로 향후 추가적인 수출 가능성까지 확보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호주가 추진 중인 또 다른 방위 사업에서 한국이 큰 기대를 거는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호주의 장갑차 도입 사업이죠. 중국이 남중국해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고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합병한 것을 목격한 호주는 오래전부터 장갑차 등을 도입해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호주 육군은 미래 궤도형 장갑차 도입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무려 사백 대의 장갑차를 도입하는 오조 원짜리 사업입니다만 실상 이 사업은 오십조 원의 잠재력을 가진 사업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영국과 미국의 가장 가까운 우방인 호주가 선정한 장갑차는 미국의 오십조 원짜리 브래들리 장갑차 교체 사업도 수주할 가능성이 유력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호주는 누군가 자국을 침공할 것이라는 두려움에 군사력 강화를 꾀하는 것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는 최초의 사업입니다. 그래서 장갑차를 생산하는 한화 디펜스는 호주에만 서식한다는 독거미 레드백이라는 강렬한 네이밍으로 입찰했습니다. 최초 미국과 영국 등 전통적인 장갑차 선진국들도 입찰했으나 일 차 관문에서 모조리 탈락하는 수모를 겪었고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링스와 결승전을 앞두고 있죠. 이에 따라 호주 방위사업청은 한화 디펜스와 사백오억 원 규모의 알엠에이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알엠에이 계약이란 최종 후보를 결정하기 전 현지에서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한 계약으로 세 대의 시제품을 납품하게 됩니다. 작년 팔월 말 멜버른에 도착한 두 대는 십일월부터 성능 평가가 진행 중이라고 알려졌죠.
독일과의 대결에서 사실 한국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는 시선이 많습니다. 바로 속도 때문이죠. 원래 장갑차의 목적이 병력을 적진으로 안전하게 수송하는 것인 만큼 기동력은 그다지 기대하지 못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레드백은 무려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라는 속도를 자랑합니다. 사십 톤의 고철 덩어리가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를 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기술이 가능했던 것은 케이 나인 자주포 덕분입니다. 사십칠 톤 무게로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를 가능케 하는 천마력짜리 기술을 그대로 레드백에 적용시켰는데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파워팩 성능은 이십 년간 현장 운용을 통해 검증됐습니다. 그러나 독일의 링스는 최근에 개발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현장에서의 운용을 통한 신뢰성이 확보되지 않은 단점이 치명적이죠. 레드백은 한국이 자체 기술로 개발한 케이 이십일 장갑차를 업그레이드시켜 승무원 세 명, 보병 여덟 명이 탑승합니다. 특수 카메라로 전후방 삼백육십 도를 모두 감시할 수 있고 장갑차의 성능을 좌우하는 장갑은 총탄 및 포탄을 모두 막아낼 수 있죠. 여기에 이스라엘의 아이언 피스트 능동방어 시스템까지 적용시켰기 때문에 로켓 공격에도 견딜 수 있습니다. 레드백을 향하는 로켓이 감지되면 즉각 대응 로켓을 발사해 요격시켜 무력화하니까요. 그러니까 장갑차에 기대하는 모든 방어력이 적용된 완벽한 장갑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올 연말이 되면 호주 육군에서는 시험평가로 최종 후보를 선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의 레드백이 독일의 링스를 누른다면 이후 미국의 오십조 원짜리 사업까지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 년 말 이천삼십 년 중반에 예약된 자주포 업그레이드 사업까지 따낼 수 있다면 호주의 방어 무기는 죄다 한국 무기로 채워지게 됩니다. 이게 진정한 한류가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